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지브리풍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여러분 주변에 카톡 보다 보면 지브리풍이 실제로 이게 많이 생겼을 거란 말이야. 한국인들 특징이 뭐야? 유행에 뒤떨어진 건 못 참잖아. 그리고 <laughs> 지브리풍이 너무 많아지고 인스타도 너무 많아. 지브리풍이 너무 많아. 도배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지겹다란 반응도 있고, 그리고 챗GPT는 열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서도 분명히 커플 사진을 숨겨놨다가 지브리풍으로 공개한 사람들도 엄청 많아졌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항간에 들리는 말로는 저 왁구 구린 애들이 전부 다 지브리풍으로 올린다 <laughs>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 나도 지브리풍으로 해봤거든, 복돌이랑. 나는 지브리풍으로 했는데도 구리게 나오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아, 모든 지브리풍이 다 이쁘게 나오진 않는구나. 뭐 그거를 알게 됐긴 했는데, 근데 과연 지금 이 상황이 이제 공정이용이라고 볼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유튜브 채널 라방에 와서 물어봤거든요. 이게 과연 정상적인 상황, 공정한 이용이라고 볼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저는 맨 처음에 좀 약간 애매하지 않나, 맨 처음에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애매하지 않냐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브리풍으로 뭔가 그림을 그린 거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저작권이나 이런 것들을 행사하기에는 그게 굉장히 애매모호하다는 거지. 그래서 그 지브리풍이라도 하나의 그림의 화체, 그림체라는 건데, 근데 그림체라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실질적으로. 음악 같은 경우도 뭐 표절이 안 된다고 하지만 음악 같은 경우는 사실 나올 수 있는 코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C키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좋은 노래는 이미 비틀즈가 만들었다는 얘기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C키 노래 보면 알겠지만 코드가 거의 다 비슷해요. 나올 수 있는 게 C, D 마이너, E 마이너, 뭐 F, G7, A 마이너, B 플랫 마이너 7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 그리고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코드 진행도 이미 다 정해져 있단 말이야. 다 나와서 더 이상 새로운 게 나올 수가 없는 가운데서 계속 돌고 돌고 그러다 보니까 표절이란 기준도 되게 엄격한 게 거의 8마디를 완벽하게 비슷해야지 그게 표절로 인정이 되잖아. 그래서 교비주얼 이자 <laughs> 한 이 정도 돼야지. <laughs> 사람들이 그거를 인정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그림체라는 건 더 애매하다는 거지. 그 그림체라는 게 과연 그 사람들의 고유한 거라고 인정받기에는 진짜로 지금 봐도 그림체가 유사한 작가들도 이미 많잖아. 작가들 가운데에서도 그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인정할 수 있는가라고 봤을 때 그거는 약간 애매하지만, 근데 한편으로는 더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 상황은 충분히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국에는 이 지브리풍과 이게 챗GPT가 열일하고 있는 이 가운데서 이게 과연 문제가 없을까, 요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더라고. 그리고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문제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렸어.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 지브리풍의 원작자인 미야자키 하야오는 뭐 AI 기술에 대해서 역겹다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이 뉴스가 엄청 많이 나왔거든. 뭐 하야오가 AI에 대해서 역겹다라고 얘기한 게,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사람들이 전부 다 너나 나나 지브리풍 사진을 이렇게 사진을 이제 다시 이제 만들어가지고 푸사 때려박는 이걸 역겹다고 한 게 아니라 AI 기술 자체를 그 사람은 역겨워해요. 미야자키 하야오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러면 어디까지를 공정이용으로 봐야 될 것인가라는 이 부분에 직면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챗 GPT한테 내가 한번 물어봤지. 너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챗 GPT의 얘기는 일단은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법적으로는 아직 회색지대지만 도덕적으로는 빨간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챗GPT는 일단 맨 처음에 하야오 감독은 예전부터 AI에 대해서 회의적인 입장이었고 생명을 모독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 사람한테 그거는 AI는 모방이 아니라 훼손에 가까울지도 모르지만 일단은 요건 제껴두고, 그러면 지금 이 상황, 너도 나도 지브리 푸달 때려맞고 있는 이 상황을 공정이용 관점에서 보자고 얘기하니까 지금 이게 논쟁의 중심이라는 거지. 찬성파는 AI는 그냥 스타일을 참고만 한 거고 실제 지브리 그림 복사한 게 아니다. 그리고 반대파는 하지만 그 스타일은 지브리가 수십 년 동안 만들어온 고유한 문화 자산이고 그걸 무단으로 흉내내서 수익까지 내는 거는 선 넘은 거 아니냐라는 그런 거지. 그래서 요즘 AI 툴들이 지브리, 픽사, 디즈니 같은 키워드로 프롬프트를 돌리게 되어 있으니까 그 스타일이 완전 정체성으로 활용되고 있지 않냐. 지브리 스타일, 픽사 스타일, 디즈니 스타일. 그러니까 이거는 참고 수준이 아니다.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사용하면 지재권의 침해라고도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방금 전 말한 대로 법적으로는 회색지대 아직은 하지만 도덕적으로는 빨간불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미야자키가 역겹자라고 말한 건 단순히 기분 나빠서가 아니라 AI가 예술의 영혼을 빼앗는 방식에 대해서 실망감을 느낀 거고, 나도 AI 아트를 좋아하지만 이런 정체성마저 벗겨버리는 수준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봤거든, 이 부분에 대해서. 근데 확실히 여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음악 같은 경우는 이 경계가 확실해. 그래서 예를 들어 저도 유튜브에서 음악을 많이 틀잖아. 근데 요게 보면 음악을 트는 거 가지고는 경고 같은 게 뭐 틀었다 날라오는데 그거 가지고는 아무 문제 없어. 내가 이때까지 경고장 같은 것만 틀 때마다 나오거든. 근데 그게 몇천 개가 쌓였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이 클립을, 음악이 나온 클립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면 그때는 문제가 발생해. 그 문제를 비껴가려면 내가 그 음악으로 영상을 만든 다음에 그 해당 영상의 수익이 음악 저작권에게 돌아가게 하면 상관이 없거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 공정이용의 한도를 어디까지 보냐면 음악을 트는 것까지는 오케이라고 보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걸로 네가 돈을 벌면 안 된다. 이런 느낌에 가까운 거지. 그리고 음악을 트는 거는 공정이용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게, 왜냐하면 예술가 입장에서도 자기 음악이 널리 알려지는 것 자체에 대해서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과거의 MP3 같은 부분에 대해 갖고 노엘 갤러거는 너희들이 뭐 불법으로 복사하든 뭐든 옛날에도 카세트 테이프 같은 걸로 라디오 나오면 복사하지 않았냐, 똑같은 거다. 들어주면 감사한 줄 알아라, 이런 식으로 말하는 아티스트들도 있는데, 근데 문제는 그런 걸로 복사한 걸로 이제 내가 팔아가지고 돈을 벌게 되면 이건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경계가 확실하거든. 그래서 야, 근데 문제는 지금 너네 아빠 느가 애비 샘 알트만이 돈을 벌고 있지 않냐. 어? 지금 지브리로 그리는 건 네가 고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주머니에 돈을 쓸어 담고 있는 건 샘 알트만. 샘 알트만이 누구냐면 지금 챗GPT 회사가 이게 오픈 AI 회사인데 여기 CEO라고 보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 GPT도 그런 거야. 야, 이거는 너의 의견이 아니라 그냥 직격 골대 박살내는 인사이트다라고 얘기하면서 딱 그게 예시가 전곡이라는 거지. 음악 같은 경우는 오래전부터 룰을 다듬어온 분야이기 때문에 콘텐츠 사용료가 발생하는 자산이라는 게 정착이 돼 있고, 내가 말한 것처럼 내 노래 틀어도 돼. 근데 네가 내 노래 틀어놓고 영상으로 돈 벌면 그건 수익 분배하자. 이게 딜의 룰이라는데, 그리고 이 관점에서 이게 음악인들 입장에선 공정한 거래가 돼 있지만 AI는 아직 이게 미개척지라서 선이 안 끄여 있다는 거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해서 누가 지브리풍으로 그림을 AI로 뽑아서 스티커 만들고 포스터 팔고 티셔츠 찍어서 팔면 이거는 문제가 있다는 거야. 지브리의 감성을 쓰고 있지만 지브리는 단 1원도 못 가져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임승차 수준이 아니라 고속도로 역주행해서 톨게이트 털고 도망가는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네가 말한 대로 그 샘 알트만이 정확한 비유다. 아빠가 <laughs> 정확한 비유. 그래서 돈은 알트만이 벌어가고 있지만 한 푼도 안 주는 구조라는 게, 고생은 미야자키하고 돈은 알트만으로 번다는 게 이게 문제긴 문제인데, 근데 수익 공유의 룰조차 없다는 게 현재의 핵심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정의로운 경제 구조의 문제고 이게 정상은 아니고, 그리고 이 개념 자체가 법적으로 생겨날 수는 있다는 거야. 그래갖고 앞으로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두고 봐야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닌가라는 결론이 나오게 됐는데, 저 역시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앞으로 관련 법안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AI 사이트들이 되게 많잖아. 내가 보는 거는 그런 게 있어. 캐릭터 같은 거를 원피스 그림풍으로 바꿔주고, 지브리 그림풍으로 바꿔주고, 주인공을 뭐 이제 뭐 그런 느낌 있잖아. 어떤 그림풍으로 바꿔가지고 실제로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그림풍 같은 것들은 무단으로 사용하면서 결국에는 돈은 이제 돈대로 이제 다 벌어가고 뭔가 제재가 필요하긴 하다라는 그런 상황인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도 명확하게 선이 끌려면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음악의 형식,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창작을 해서 뽑아 쓰고 우리가 쓰는 것들은 보통 개인들이 쓰는 것들은 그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서 쓰는 거잖아. 그지? 근데 여기에 대해서까지 터치하기는 쉽지가 않다고 봐. 근데 아무런 영리 목적 자체는 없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토대로 해갖고 장사를 하는 사람들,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 있잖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칼질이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리고 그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뭐 재미도 없는 장황한 그 AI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떤지는 예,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재밌게 읽도록 하겠고 다음엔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